자, 이번엔 저번 영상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스테이지 배터. 오오오오 오, 뭐야. 오, 없애. 잠깐만, 여기 태양, 태양이, 태양이 막 돌아다니는데? 이거 위험한데? 오우, 살벌해라. 음, 어, 아니야. 운석, 운석, 운석으로. 운석이 떨어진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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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공격하면 안 되는데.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 뭐야? 떨어진 거야? 이게 왜 떨어지냐? 이게 떨어지는 판정이라고? 오오오. 가자. 아. 야, 이 날파리야. 야, 이 날파리야. 아, 아, 아. 허비야, 좀. 오케이. 아. 아, 뭐야. 이제는 하다 하다 운석까지 이게. 어, 뭐야. 저 밑에 저거 있는데? 어떻게 가지, 저거? 아, 부셔. 부시라니까? 부시라고. 아이씨, 진짜. 아, 미치겠다. 어떻게 부셔, 저걸. 어, 뭐야. 빡, 빡으로 부셔. 아, 이, 이, 이 공간 있구나. 오케이, 하나 얻었고. 올라가. 에, 에, 어, 오케이. 파크로. 지지지지지지, 전기지짐이. 나 스파크 필요 없어. 뭐야. 어어어, 어, 어, 따, 어, 어. 아니, 이거 뭔, 어? 태양이 이렇게 규칙, 어? 규칙적이게 움직이냐?
아, 하! 아니, 마버로와 얘네 행성은 왜, 왜 이 모양이야? 탑스타가 안전한 거였구만. 왜 이 모양이지, 진짜? 어, 아이스다. 이런 데서 아이스가 좋지. 물 아니면 아이스가 좋지. 어, 뭐야? 뭐냐? 불이요? 아하하하. 오케이. 좋아. 일로 가. 아이씨. 얘는 안 돼. 이 바보야. 아, 넌 진짜 뭔데. 저리 가시고. 아, 필요 없어, 스파크는. 이러면 되잖아. 뭐하러 굳이 스파크를 들어야 되냐? 그거 하나 들라고, 어? 그걸 준 거야? 보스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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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뭐야, 나 어디 갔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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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괜찮아, 커비야, 안 죽는다. 어, 안 죽어. 넌 최소 깔려서 죽지, 맞아 죽진 않을 거야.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게. 음, 음, 윙, 윙. 오케이, 핫도그. 근데 이쪽에 이게 없다고? 아, 뭔가 이상한데? 이거 봐봐. 이, 여기가 없을 수가 없다니까? 설마 목숨 아니지? 뭐야, 여기. 뭔데? 뭐냐, 이거? 용암이 이렇게 버리고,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아, 이거, 이거 태양 밟고 가야 되나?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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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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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아, 여기서부터 다시 해야 돼. 여기 분명 이 정도 난이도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올라가면 되잖아, 올라가면. 다시, 다시. 도, 다시 도전. 도전. 오, 아. 아니, 이게 원이어가지고 이게 정확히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 다시 가. 다시 가. 어? 어? 그러니까 이걸 들고 와야 되잖아. 저걸 부술려면. 아, 진짜. 아이, 모르겠다. 일로 갔다 오면 다시 생기나? 아, 없잖아. 없는데? 신발이? 아, 잘. 아이, 진짜. 없을 것 같은데. 어, 있네? 어, 뭐야? 아, 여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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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이제 하다 하다 태양을 타고 다니, 다니다니. 커비야, 너, 너 고생이 참 많다. 어? 아, 부셔. 오케이. 아, 드디어 얻었다. 부셔. 버리고. 아, 오케이, 얻었어. 이런 거 안 얻어주면 또 섭섭하거든. 어, 잠깐만. 또 먹자, 또. 와, 없을 수가 없지. 내 촉이, 어? 알려주고 있다고. 여기 있을 거라는. 보자. 뭐야. 아, 내려오자마자 그냥. 너희도 내려오자마자. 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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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하하. 오케이. 깔끔하다. 어, 뭔데, 얘. 열, 열, 열쇠? 열쇠 들고 가야 되나? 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지 혼자 죽네? 지 혼자 죽어버리는데? 아, 아야. 아. 괜찮아. 한 대 정도 맞아도 돼. 더 이상 맞으면 안 돼. 아, 진짜. 저거 뭐야.
야. 아, 너네 진짜, 너네 죽고 싶냐? 야, 죽고 싶냐고. 좋은 말로 할 때 가라. 아니, 저 새는 왜 안 죽어? 오케이. 아니, 내가 몸통 박치기를 몇 번이나 했는데 왜 안 죽냐, 저 새는. 어, 어, 뭐야, 팔맨이다. 잠깐만. 팔맨 먹으려고 열쇠를 버릴 순 없어. 안 돼. 팔맨 먹으려고 열쇠 버릴 수 없어. 이거 뭔데? 오, 오, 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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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치. 어! 아이씨, 이거 시간 지나면 깨지냐? 아, 알려줬어야지, 그런 건. 그럼 아까도, 아까 그거 괜히 먹었는데? 먹을 이유가 없는데? 이거 다 못 먹을 거면? 어, 뭐야? 옆에 보스가 보였는데 너, 너로, 너로 상대하라는 거구만. 아, 가자. 스트레스를 좀 풀어야겠어. 썰어버리기! 넌 톱니바퀴 못 먹은, 어? 갑시다. 죽어라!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내가 안 되겠어. 아, 쌍으로 그냥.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내 노력을 이루어지지 않았어. 아, 썰어 그냥. 오케이. 어우, 스트레스 풀린다. 어우, 스트레스 풀려. 어, 뭐야, 세 마리? 아, 몰라. 쟤 버려 그냥. 쟤 안 죽인다고 뭐라 할 사람 없어. 가자. 아, 잘 가시고. 어우, 너무 좋고. 야, 그냥 뭐든지 한 방이구나, 얘는. 그, 그 용, 용도 이거 얘로 썰면 한 방일 것 같은데. 야, 조심 안 하냐? 가. 어차피 슈퍼 능력 나온 거면 톱니바퀴는 그 보스전에서 있으니까 그냥 다 무시하고 갈게. 뭐야? 화산, 화산이다. 뭔데? 이거 썰라고?
아, 진짜 써는 거야? 와, 미쳤는데? 아니, 연출이 뭐야, 이거? 아니, 커비가 화산을 썰어버리네. 가자, 화산 속으로! 야, 연출 저번에 화산 올려버리더만 이제는 화산 썰어버리네. 가자, 오, 겁내 커. 이거는 뒤로. 잠깐만. 아, 이건 앞으로 가야겠네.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아하, 아, 어, 으, 뱉어, 그냥. 자, 아하, 어, 뒤로 가시고. 뭐야. 아, 이때다. 아, 야! 오, 뭔 태양이 물에도 있어. 아, 태양이니까 물에 상관없나? 어이, 뭐야. 얼마나 뜨거운 거야? 뱉어. 아, 아, 뱉어. 뒤로 뱉어, 그냥. 어, 야, 떨어진다, 이거. 계속 밟고 있다가는 안 되겠어. 어, 어, 야, 야, 아무 데도 없어, 씨. 오, 커비가 공중을 걷는데? 뭐냐, 능력. 어, 아무거나? 눈 감고, 저 지금 눈 감았습니다. 잠깐만. 눈 감고, 지금! 해머! 어, 뭐야? 눈 감았는데 해머 나왔어. 어, 좋은데? 음, 하하. 아야, 아야, 아야. 어, 아하하, 하하, 하. 찍어, 찍어, 찍어. 이렇게 빨, 빨간 놈 없앴고. 하하! 으아, 좋아. 해머딜. 깜빡하고.
아니, 그냥 두 바퀴 돌아보니까, 응? 두 바퀴 도니까 보스가 그냥 없어, 없어져 버리네. 아, 저 세 번째 거 열쇠 들고 헛짓거리만 안 했으면 됐는데. 어, 뭐야? 페스티벌? 먹어. 먹어. 뭐야, 별 타고 또 어디가 있냐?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오오! 사라졌어. 설마 또 있는 건 아니겠지? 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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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커비야, 그냥 그럴 시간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오케이. 왔다. 아, 여기 올라고 이렇게 온 거구나. 땡. 꿀게임. 일 등 안 됐다, 이거. 아. 오케이, 좋았어. 아이. 오. 야, 오. 보스다. 아, 못 모았어. 하나. 아니야, 보스. 그냥 페스티벌은 좀 너무 날먹인 것 같고. 막 구름이, 와, 먹구름이. 자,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